민항의지 원한 정신 불법 심지가 되어.
5월 1일 조희대가 이재명 대표 사건을 파기환송한 그날 제보를 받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조희대가 이재명 사건을 이렇게 빠르게 파기환송해서 유죄 취지로 보내서 이재명을 대통령 후보에서 날려버릴 생각을 한 것을 왜 우리가 몰랐을까요? 제가 1년 전에 얘기 들었는데 조희대는 대법원장 될 때부터 윤석열에게 이재명은 대선 후보가 될 수 없다. 이재명 사건이 올라오면 내가 대법원에서 확실하게 처리하겠다 라고 이야기하고 대법원장이 되었다는 얘기를 1년 전에 들었는데 오늘 5월 1일 파기환송하는 걸 보니 조희대가 바로 그런 인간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제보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조희대가 또 한덕수 등과 이런 모의를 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4개월 정도 지난 지금 다시 조희대를 수사하고 특검으로 수사해서 어떤 모의 과정을 거쳤고 왜 선거에 개입하고 왜 대선에 개입해서 선거 중립, 정치 중립을 위반하고 윤석열 내란에 함께 지었는지 특검으로 수사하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